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보현암입니다. 고성군에 있는 보현암입니다. 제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보현암. 지금 보현암을 그 전경을 보고 있습니다.
저기 마주 보이는 데가 문수암입니다. 보현암과 문수암이 마주 보고 있네요. 네, 이제 보현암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약사여래 부처님이 모셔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보현암입니다. 고성군에 있는 보현암입니다. 법당은 2층이고 약사 여러분은 3층에 있습니다. 법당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법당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찰을 자주 순례하십니까?
제가 특정 이렇게 종교는 없는데 좀 이렇게 이 절은 제가 기분이 꿀하든지 일이 좀 안 풀릴 때는 좀 자주 오는 절이에요.
예. 아, 그러세요.
예.
불교에서는 윤회 사상을 상당히 많이 주장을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는 그 있다고 봐요.
아, 그러세요.
네네.
아, 그러시니까 또 사찰 순례들 많이 하시겠죠.
예, 그리고 있는 현세 동안에는 열심히 살아야지 저희 이제 애들이 있으니까 애들이나 저희 또 제가 그 다음에 그 생에 대한 그 책임감으로 현생에 좀 열심히 더 살아야 되지 않나 이 생각을 좀 하고 있는 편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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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보살님은 참 좋은 생각을 가지고 계시네요. 예. 그리고 지금 사시는 곳은 요 경상도 지방이세요?
경남 김해요.
저기 마주 보이는
아, 김해 사시고요.
네네네.
데가 문수암입니다.
예. 지금 친구분들하고 많이 오셨던데, 뭐, 학교 동기들이에요?
네.
보현암과
직장 동료들.
아, 직장
문수암이 마주보고 있네요.
예, 예.
동료들요. 예. 오늘 노는 날인가 봐요?
노는 날은 아닌데
예, 이제 보현암으로 들어가
네네.
제가 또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보겠습니다.
예.
저희 업을 그리고 또 기존에 계시던 분들도 계시고 좋은 기운 받아서 열심히 하고자 하는 마음에 기운 돋으려고 여기를 한번 본 거예요.
사찰을 자주 순례하십니까? 아, 예.
네, 제가 좋아하는 곳이기도
감사합니다.
없는데.
하고 좀 이렇게 이 절은 제가 기분이 꿀하든지 일이 좀 안 풀릴 때는 좀 자주 오는 절이에요.
예. 예, 오늘 간단하게 인터뷰를 했는데요. 소원 성취 이루시길 바라고요. 아, 그러세요.
예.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불교에서는
불교에서는 윤회
감사합니다.
예.
복 받으세요.
사상을 상당히 많이 주장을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는 그 있다고 봐요.
아, 그러세요.
네네.
아, 그러시니까 또 사찰 순례들 많이 하시겠죠.
예, 그리고 있는 현세 동안에는 열심히 살아야지 저희 이제 애들이 있으니까 애들이나 저희 또 제가 그 다음에 그 생에 대한 그 책임감으로 현생에 좀 열심히 더 살아야 되지 않나 이 생각을 좀 하고 있는 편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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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아유, 보살님은 참 좋은 생각을 가지고 계시네요. 예. 그리고 지금 사시는 곳은 요 경상도 지방이세요?
경남 김해요.
아, 김해 사시고요.
네네네.
예. 지금 친구분들하고 많이 오셨던데, 뭐, 학교 동기들이에요?
네. 직장 동료들.
아, 직장 동료들요.
예, 예.
예. 오늘 노는 날인가 봐요?
노는 날은 아닌데 제가 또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네.